내 이름은 김용수, 올해 62. 한평생 공장에서 쇳덩이만 보다가 오늘 처음으로 퇴직자라는 이름을 들었습니다. 25에 처음 공장에 들어갔을 때 이 기계들 소리가 내 인생 전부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덥다고 쉬고 춥다고 쉬는 거 없었습니다. 그냥 돌아가는 기계 맞춰 내 몸도 같이 돌렸습니다. 사람들이 말합니다. 그렇게까지 고생하면서 살아야 해요? 솔직히 말하면 나도 잘 모릅니다. 그냥 내 할 일이라고 생각했고 내 가족 밥그릇이라고 믿었을 뿐입니다. 퇴직하는 날 책상 위에 작은 꽃다발과 기념패 하나, 박수 소리가 들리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허해지더군요. 돌아보면 화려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. 야근, 철야, 기계 고장나면 욕부터 듣던 날들. 그래도요. 아이들 학비 밀린 적 없고 집세 늦은 적 없었습니다. 그게 내 인생 자랑거리입니다. 젊은 날엔 꿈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을 못했습니다. 지금은 압니다. 가족 굶기지 않는 게 내 꿈이었구나. 이제 공장 문을 나와 집으로 가는 길. 손에는 시계 하나, 마음에는 질문 하나가 남았습니다. 남들 눈엔 별거 아닌 인생이겠지만 나는 꽤 잘 버텼다. 묵묵히 살아온 내 인생, 여러분 눈에는 어떻게 보이나요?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것이 제일입니다.